한개 떨판 목표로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 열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스무. 스물. 스물. 스물 다 스물 여 스물 다섯, 스물 여섯, 스물 일곱, 스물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둘 열셋열넷 다섯 열열 일곱 열넷 열한 스물 스물아홉 스물 넷 스물십 스물 넷 <laughs> <laughs> 하나 둘셋 Puh! 1 2 3 4 5 6 7 8 9 1 0 1 1 1 2열1 2 3 2 3 열, 열, 열3 2열2 3열3 2열2 3열3 2 3 2 3 2 3 2 3 2 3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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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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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,